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이 과목 농업재해보험법령이죠. 어, 그래서 이 파트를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점들 여기는 우리 보험법령하고 아울러서 우리 손해평가 요령 크게 두 가지 테마를 공부하는 거다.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아울러서 이제 문제 비중도 일반적 평가 요령이 한 아홉에서 열 문제 정도 출제되기 때문에 우리 보험법령하고 평가 요령 두 가지를 정리할 거예요. 먼저 파트 원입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 보험 법령에 관한 것이에요. 보험법령인데 총칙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칙에 보면 우리 목적 용어정의 나오죠. 자, 이 부분도 여러분 우리 시험에서 일 회부터 육 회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출제가 되기 때문에 꼼꼼하게 정돈하셔야 됩니다. 조문수는 많지 않지만 거의 모든 부분이 문제화가 됐다라고 봐두시면 돼요. 자, 먼저 우리 재보험법령의 기본적인 목적 사항입니다. 이 법은 농업재해로 인해서 발생한다고 했죠. 그래서 농어업재해입니다. 그래서 농작물, 임산물, 양식수산물, 그리고 가축과 농어업용 시설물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법의 목적상에 나와 있는 것은 우리 피해 대상되는 물건들이 농작물, 임산물, 양식수산물, 가축이나 농어업용 시설물 나오죠. 자, 거기에 따른 손해를 보상하고자 자, 농업재해보험에 관한 사항을 규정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 재보험에 관한 사항을 규정을 하는 거다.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은 자, 우리 농어업인의, 즉 농업의 경영 안정 또는 생산성 향상에 이바지한다고 나와 있죠. 그래서 경영 안정이나 생산성 향상에 이바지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국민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게 기본적인 목적 사항이다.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 일 조는 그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 조입니다. 자, 용어정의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가 농어업재해가 나오죠. 자, 농어업재해입니다. 일반적으로 농업재해는 자, 농작물, 임산물, 가축 및 농업, 농업용 시설물 나오죠. 그래서 이 시설물에 발생하는 자연재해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병충해, 조세, 질병, 화재가 나오죠. 일명 농업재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농업재해고요. 또 양식수산물 및 우리 어업용 시설물이거든요. 자, 거기에 발생하는 자연재해, 질병, 화재 나오죠. 자, 그래서 어업재해다. 그래서 농업재해는 농업재해하고 어업재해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근데 자, 농업재해에 나와 있는 것 보시면 자, 일반적으로 농업재해에 해당되는 것이 그 나왔죠? 자, 자연재해, 병충해, 조수해, 질병, 화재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농업재해는 우리 자연재해가 들어가고 또 일반적으로 병충해가 들어가고 그리고 조수해가 들어가죠. 조수해, 새나 짐승들에 의한 것을 말하죠. 자, 그리고 질병, 자, 그리고 화재가 들어갑니다. 자, 반면에 어업재해가 나오죠. 어업재해입니다. 어업재해는 거기 보시면 자연재해 나오죠. 자연재해. 자, 그리고 질병, 화재가 나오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병충해하고 병충해하고 조수해죠. 자, 우리 병충해, 조수해는 농업재해만 있고 농업, 어업재해 공통되는 것은 세 가지죠. 자, 자연재해, 그리고 질병, 화재입니다. 자, 그럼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 육 회 시험에서는 가로넣기 한번 나왔죠. 이 조수해 가로넣기 나오고 또 화재 부분이 가로쳐 가지고 가로넣기가 나온 적도 있고요. 자, 또 한 가지는 일반적 농업재해는, 농업재해는 화재 부분이 포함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자, 화재 부분이 포함되는데 자, 대상에 관한 것입니다. 자, 농업재해는 농작물, 임산물, 가축 및 농업용 시설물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화재 부분이, 화재 부분이 자, 농어촌 주민의, 자, 보세요. 농어촌 주민의 주택이다. 자, 거기서 발생되는 화재가 농업재해에 들어갈 거냐, 이 문제죠. 자, 이 문제는 우리 주택에 대한 화재는 포함되지 아니하겠죠. 오 회 때 한번 나오기도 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대상되는 것은 농산물, 임산물 또는 일반적인 가축 또 농업용 시설물에 대한 그 재해가 농업재해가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양식수산물이나 또 어업용 시설물 나오죠. 여기에 대한 재해가 어업재해고, 내용에 관한 것은 일반적으로 농업재해는 자연재해, 질병, 화재 이 세 가지는 농업, 어업재해 똑같아요. 단지 농업재해는 우리 병충해하고 조수해가 들어간다는 것, 그렇게 해서 두 가지를 비교해서 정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